관리번호 사 번 수업 설계 역량 답변 드리겠습니다. 저의 수업은 함께 배우고 함께 성장하는 즐거운 사회 시간이 되길 원합니다. 이는 교사의 자율성과 학생 자율성이 조화를 이루고 교사와 학생이 함께 성장해가는 교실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저의 수업에서 중요하게 생각한 가치는 경기 미래교육의 중요한 기조 중 하나인 자율입니다. 이를 구현하기 위해, 자율이라는 가치를 구현하기 위한 설계 전략을 수업 전, 중, 후의 측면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수업 전 첫 번째 설계 전략으로 저는 상황 모형을 활용하였습니다. 수업 연구를 통해 이러한, 사, 이러한 공법과 사법은 학생이 자신의 상황을 통해서 학습하고 자신의 경험을 공유하는 과정을 통해 그 개념을 더욱 명확히 세울 수 있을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이에 공법과 사법을 다양한 사례를 자신의 경험을 빗대어 설명할 수 있도록 수, 수업을 설계하였습니다. 수업 전 방안 두 번째로는 평가를 성찰성장 하이러닝을 활용한 성찰성장 포트폴리오로 할 수 있도록 설계했다는 점입니다. 성찰성장 포트폴리오는 학생이 그 학생이 가지게 된 개인의 질문과 교실의 핵심 질문을 해결하기 위해서 어떠한 성장을 했고 어떠한 내용을 학습했고 더 알아가고 싶은 것은 무엇인지 종합적으로 누가적으로 기록하는 포트폴리오형 평가입니다. 이를 통해 학생은 스스로 스스로 자율성을 발휘하여 자신의 수업을 성찰하고 반성할 수 있으며 교사 또한 교사 자율성과 전문성을 발휘하여 이러한 평가 내용을 기반으로 수업을 설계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수업 중 자율이라는 가치를 함양하기, 실현하기 위해 구현한 방안 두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질문 나침반 활동입니다. 질문 나침반은 학생이 성, 학생이 성취 기준을 기준으로, 성취 기준과 학습 목표를 제, 스스로 재구성하여 자신 개인의 핵심 질문과 교실의 핵심 질문을 만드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 학생은 자율성을 발휘하여 자신이 이 학습 목표를 달성해야겠다는 생각뿐 아니라 이러한 학습 목표를 자신에게 어떻게 더 적합하게 바꿀지 고민하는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교사 또한 학생들의 개인 질문을 확인하고 이에 관련된 피드백을 제공할 수 있으며 학생들이 교실의 핵심 질문을 해결하기 위해 적합한 활동을 하고 있는지 확인하고, 피-, 확인하고 도움을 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다음으로 수업 중 방안 두 번째로 저는 학생들과의 적극적인 상호작용을 계획하고 설-, 준비하였습니다. 학생들은 다양한 예와 예 아닌 것을 찾고 자신의 상황과 경험을 진술하는 과정에서 상호작, 교사인 저와 적극적인 상호작용을 하게 됩니다. 특히 어려움이 있는 학생들에게 하이러닝을 통해서 미리 그 어려움이 어떤 것인지 확인하고 교사 자율성을 발휘해서 먼저 손 내밀고 학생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방안을 활용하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학생들이, 학생들이 개인 질문에 관한, 개인 질문 나침반을 해결하기 위한 적절한 자료를 찾는 것을 지원할 것이며, 학생들이 더욱더, 더욱더 학생들에게 필요하고 학생들에게 적합한 정보를 얻을 수 있도록 스스로 그 정보를 찾아가는 방법을 알 수 있도록 학생 자율성과 교사 자율성이 조화를 이루도록 하겠습니다. 마, 마지막으로 수업 후 주안점을 두어 설계한 설계 전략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수업 후 저는 학생들이 오늘 배운 공법과 사법에 관한 내용에, 내용과 관련해서 자신의 삶과 더욱더 연계된 뿐만 아니라 더욱더 심화된 내용을 알 수 있도록 한 발짝 더 한 걸음 가까이 과제를 기획하였습니다. 학생들은 한 발짝 더 한 걸음 가까이 과제를 통해서 자율성을 발휘하여 스스로 더욱더 알아가고 싶은 문제를 확인하고 지역사회와 연계하여 자신의 삶에서 이러한 공법과 사법이 어떻게 적용되는지 다양한 관심 있는 주제를 탐구할 수 있습니다. 저는 성찰 성장 포트폴리오에 이런 한 발짝 더 한 걸음 가까이 과제를 기록하도록 하여 교사 자율성을 발휘해서 이러한 학생들에게 과제에 대한 피드백을 제공하고 더욱더 한 걸음 나아갈 수 있으면 어떻게 해야 할지 다양한 피드백을 주고자 합니다. 이러한 수업을 할 시 예상되는 어려움은 제가 한 명의 교사가 스무 명 넘는 모든 학생들의, 학생들의 성취 수준이나 그 수준과 정도를 확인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이러한 어려움을 해결하기 위해 경기도의 에이아이 에듀테크인 하이러닝을 적극적으로 활용하겠습니다. 특히 성찰성장 포트폴리오의 형성평가, 형성평가를 에이아이를 통해 진단하고 에이아이를 통해 피드백하는 과정 및 다양한 글쓰기 과제에도 에이아이, 에이아이 평가 툴을 적극적으로 활용하여 학생들에게 더욱더 신경 쓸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율의 가치를 구현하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관리번호 사 번 수업 시연 시작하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문제를 어떤 문제를 할지 한번 잘 확인을 해보고 우리 질문 나침반, 우리 교실의 핵심 질문, 그리고 우리 친구들 개인의 핵심 질문을 자료를 통해서 키워드를, 질문 키워드와 핵심 개념어를 통해서 아주 잘 설정해 보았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오늘의 질문 나침반. 맞아요. 우리 교실의 핵심 질문 바로 공법과 사법 어떻게 다르고 어떻게 다르고 왜 다를까 였습니다. 네, 우리 친구들 공법과 사법이라는 키워드 핵심 개념어 잘 찾아주었고 선생님이 제시한 어떻게와 왜라는 질문 키워드를 통해서 핵심 질문까지 잘 만들어 보았네요. 우리 개인의 질문 나침반도 성찰 성장 포트폴리오의 하이러닝에 업로드된 것 잘 확인했으니 소중히 여기고 우리 나침반 가리키는 방향을 통해 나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오늘 해볼 활동 바로 맞아요. 상황으로 배워요 활동이었습니다. 우리 오늘 중요한 핵심 키워드인 공법과 사법에 대해서 우리 친구들이 상황과 경험을 공유하고 이를 통해 개념을 학습하는 활동이었죠. 음, 개념에 대해서 경험을 공유하는 게 엄청 친구들과 상호작용하는 게 재밌었다는 성찰 성장 포트폴리오의 피드백 선생님이 보았는데요. 그래서 그런지 굉장히 기대감 가득한 눈빛이네요. 자, 우리 상황으로 배워요 첫 번째 단계 질문 나침반까지 잘 해결을 해보았으니 오늘 상황으로 배울 개념 잘 찾아보았으니 그 다음 단계 어떤 단계죠? 음, 오티 배움 노트에서 잘 확인해 보았어요. 상황과 경험을 공유하는 우리 친구들이 좋아하는 단계 거친 후 맞아요. 예와 예 아닌 것을 탐구하고 좋습니다. 우리 속성과 개념을 연구하는 개념의 정석 활동을 한 후에 좋습니다. 관련 문제 탐구의 시간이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의 평가 맞아요. 하이러닝의 형성평가, 개인평가랑 성찰성장 포트폴리오 올릴 수 있도록 되어 있었죠. 음, 우리 친구들 상황으로 배워요 활동 아주 잘 기억하고 배움 노트에서 잘 확인한 것 같은데요. 우리 질문 나침반까지 아주 멋있게 질문 뽑아보았으니 우리 지금부터는 상황과 경험을 나누는 그런 단계, 공유의 단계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하이러닝 학습창에 어, 어떤 오, 땡땡 중학교 땡땡 사회 선생님의 인터뷰를 한번 담아보았는데요. 오, 땡땡 중학교 땡땡 사회 선생님이 아, 누군지 알 것 같다고요? 아, 그것은 누군지 알려줄 수 없습니다. 추측만 하는 걸로. 자, 출, 퇴근길에 교통사고를 당했는데 옆에 차량이, 상대 차량이 중앙선을 오, 침범을 해서 땡땡중 땡땡 사회교사의 차량이 파손되고 목이, 목, 목이, 목 근육이 뻐근해지기 시작했다라는 사례 우리 친구들이 보았는데요. 아, 선생님의 경험인 것 같다고요? 비밀입니다. 자, 이렇게 이러한 경험을 나눠 보았는데요. 음, 이러한 교통사고 사례에서 이 땡땡 선생님은 어떤, 어떤 방법을 활용해서 자신의 차와 목을 고칠 수 있을까요? 오, 우리 친구들, 어, 경찰에 신고를 해요. 좋은 답변이고 또요? 엄청 많은 좋은 키워드들이 들리고 있어요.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어요. 오, 경찰에 운전자를 신고해요. 중앙선 침범이니까 벌 받을 거예요. 우리 친구들 벌써 너무 잘 알고 있는 것 같은데요. 자, 이런 교통사고의 사례처럼 나와 관련된 내가 최근에 접한 법이 적용된 사례 우리 친구들이 있을까요? 우리 지금부터 하이러닝 공유보드를 활용해서 내가 겪었던 나에게 관련 있는 다양한 법이 적용된 사례를 나누어 보도록 합시다.
와, 우리 친구들 오 분의 시간 동안 엄청 잘 나눠주었는데요. 어떤 친구? 아, 뉴스에서 전세 사기를 보았어요. 오, 공직선거법 관련 유튜브를 보았어요. 또 상속법에 관련된, 오, 상속법에 관련된 그런 소, 추리소설을 보았어요. 상속에 관련된. 오, 다 너무 좋은 사례들인데요. 다양한 법 사례가 나온 만큼 우리 친구들한테도 이 공법과 사법 뭔가 다양한 사례를 통해서 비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 이런 다양한 사례 분류한다면 어떤 기준으로 할 수 있을지 생각 아까 함께 알아보았죠? 우리 공법과 사법은 생활 영역을 규율하는 생활의 영역을 기준으로 확인한다고 우리 이전에 학습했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친구들이 제, 제공해준 예시, 다양한 예시들 선생님이 선생님이 자료 이 번부터 오 번 이름으로 하이러닝 보드에 업로드해 두었는데요. 자, 지금부터 우리 다양한 상황과 공-, 경험을 공유함으로써 음, 이런 법도 적용될 수 있고 저런 법도 적용될 수 있겠구나를 알게 되었으니 예와 예 아닌 것 참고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합시다. 자, 우리 개인 통합학습장의 자료 일 번 학습지 확인되나요? 어, 선생님이 보-, 태블릿으로 확인했는데 전부 잘 보고 있는 것 같네요. 자, 지금부터는 선생님이 제시해준, 우리 친구들이 제시해준 이 자료 이 번부터 오 번을 자료 일 번에다가 이것은 공법의 예다, 이것은 사법의 예다 라는 것으로 잘 표현해서 잘 기입해주는 활동을 하게 될 것입니다. 이때 가장 중요한 건 뭐였죠? 맞아요. 그냥 아 이건 예고, 예가 아닌 것 같은데가 전부가 아니라 그 이유와 기준, 근거를 명확하게 들어서 처음 듣는 사람한테도 설명할 수 있게끔 하는 게 우리 상황으로 배워요 개념 학습의 제일 중요한 점이었죠? 좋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지금부터 십 분 동안 그 이유와, 목, 이유와 근거 잘 찾아보고 음 맞아요. 우리 자료 일 번에 칸 한 칸이 더 있죠. 여기에 내가 찾은, 내가 찾은 사례를 한 번 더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우리 친구들 자료 일 번에, 자료 이 번부터 오 번에 지금 어떤 법인지 이름이 달려있나요? 오, 이름이 안 달려있어요. 사례만 달려있어요. 아, 우리 친구들 일 번에다가 법의 이름까지 인터넷 검색해서 확실한 자료인지 신뢰로운 자료인지 확인해서 법의 이름까지 어떤 법 근거로 이런 게 적용되는지까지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간 십 분 부여할게요. 오, 우리 종현이 평소에 엄청 열심히 하는데, 오, 아이고, 우리 종현이 검색어를 찾는 게 좀 어려웠구나. 우리 종현이 성찰성장 포트폴리오에 우리 직소, 나도 전문가 활동 한번 검색해 볼래요? 그래, 이때도 뭔가 검색어가 어려웠다고 했는데 선생님이 어떻게 피드백 달아줬지? 음, 큰 주제 먼저 찾고 작은 주제를 찾으라고 했어요. 자, 그럼 우리 종현이 지금 어떤 거부터 찾고 싶어요? 입영통지서. 음, 그럼 우리 종현이 이 입영통지서 관련 제일 큰 검색어로는 어떤 거 할 수 있을까요?
오, 군대, 법, 좋아요. 그렇게 큰 키워드로 시작해서 점점 더 내가 찾으려는 정보와 가까운 정보로 간다고 생각하면서 검색어 범위를 좁혀가는 거 어떨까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좋아요. 우리 종현이 성장, 성, 성찰 성장 포트폴리오 보면 저번에도 이렇게 피드백 선생님 도움 받고 피드백 받아서 잘 해내서 뿌듯했다고 써져 있네요. 오늘도 성장하는 종현이가 되도록 응원하겠습니다. 오, 우리, 오, 우리 유재가 지금 어렵다고 질문 채팅을 보내줘서 선생님 한번 와 보았는데, 아하, 상법, 자료 오 번을 상법이라는 이름이라는 걸 찾았고, 또, 음, 와, 선생님이 아까 경험, 경험 공유한 거랑 같은 맥락이네요. 이러면은 우리 유재 생각에는 어, 벌을 받을 수도 있고 또 물어줄 수도 있어요. 어, 우리 이렇게 유재가 찾은 것처럼 자료 오 번처럼 상법을 어기면 어떻게 되는지 우리 그걸 한번 찾아보는 건 어떨까요? 와, 너무 좋습니다. 이게 벌을 받는 거랑 뭐 개인한테 그 옆, 옆에 치킨집이었죠? 짜돌이 치킨이 까돌이 치킨한테 어떻게 물어줘야 될지 이런 거 한번 잘 찾아보면 우리 핵심 질문 해결하는데도 엄청 도움 될 것 같은데요? 좋습니다. 오, 우리 동윤이 벌써 다 했다고 해가지고 선생님 확인해봤는데 음, 엄청 잘한 것 같네요. 우리 동윤이 예시로 어, 헌법이 공법의 예시라고 찾아주었네요. 헌법. 그럼 우리 동윤이 왜 헌법이 공법의 예시라고 생각을 했어요? 아, 헌법이 나라의 틀을 딱 만들고 또 음, 뭔가 개인을 막 어떻게 하라고 규율하는 것보다 어, 국가 시스템을, 나라 시스템을 정해놓은 것처럼 느꼈구나. 오, 아주 헌법의 중요한 기능과 개념을 잘 알고 있는 것 같은데요? 어, 우리 동, 우리 동윤이 헌법에 대해서 더 알아보고 싶은 게 있다면 어떤 것이 있을까요? 오, 뭔가 나랑은 너무 멀게 느껴져서, 어, 근데 우리 동윤이의 삶에도 헌법이 엄청 많이 적용되고 있어요. 헉, 진짜요? 오, 그럼 우리 동윤이 자기, 우리의 삶에 어떻게 적용되고 있는지 지금 너무 궁금하다고 하니까 우리 한 발짝 더, 한 걸음 가까이 과제로 작성해서 성찰성장 포트폴리오에 올려보는 건 어떨까요? 오, 우리 동윤이 공, 우리 개인 질문이 어, 뭔가 공법은 공, 공공과 관련된 것 같고 사법은 개인과 관련된 것 같은데 그 연결고리가 나라면 그 어떻게 연결이 되냐 이걸 지금 질문, 개인 질문으로 삼고 있네요. 헉, 우리 한 발짝 더 한 걸음 가까이 과제랑 개인 질문이 잘 연결되는 것 같은데요? 심지어 우리 개, 우리 교실의 질문이랑도 같은 방향인 것 같아요. 좋습니다. 우리 과제를 찾기 위해서 많은 자료 한번 찾아볼게요.
오, 우리 명경이가 질문 남겨주어서 선생님 한번 와보았습니다. 아하, 개인 질문 나침반 우리 명경이가 어, 내 권리가 침해되면 어떡하지? 라고 올려주었는데, 오, 정말 내 권리가 어떻게 침해되는지, 침해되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궁금하군요. 우리 명경이 공법과 사법에 어, 예시 잘 분류한 것 같은데 정말 내 권리가 침해됐을 때 공법 차원에서 구제할 수 있는 것, 사법 차원에서 구제할 수 있는 것 나눠서 찾아보는 건 어떨까요? 오, 공법 차원, 형법, 또? 오, 아주 헌법, 헌법재판소, 음, 아주 잘 배웠던 내용 잘 기억하고 과제하려는 것 같은데요. 개인 질문도 충분히 우리 명경이 다양한 자료를 통해 해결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개인 질문 나침반 소중히 여기고 아주 잘하고 있는데요. 좋습니다. 화이팅입니다. 자, 우리 친구들 지금부터는 우리 자료 일 번 체험 내용 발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발표 우리 친구들 많이 좋은 자료들 많이 해주었고, 우리 친구들이 자료, 자료 이 번과 자료 삼 번 그리고 자료 사 번까지는 공법이고 자료 오 번은 사법이다 라고 이야기해 주었는데요. 그 이유를 음, 공법에서는, 공법에서는 국가와 개인이 관-, 국가와 관련된 그런 삶의 영역을 구효를 하고, 사법은 개인과 개인의 관계에서 갈등을 해결하는 역할을 한다라고 해주었네요. 아주 좋습니다. 지금부터는 공법과 사례, 사법의 사례를 살펴보았으니 음, 공법의 개념의 정석, 사법의 개념의 정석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공법과 사법 개념의 정석 너무 잘해주어서 어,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에게도 딱 그 개념의 정석대로 설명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정말 좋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지금부터는 관련 문제를 탐구하는 과정을 가져볼 텐데요. 자, 선생님이 관련 문제를 탐구하기 위해 오늘은 자료 육 번을 파이러닝 통합학습창에 올려두었습니다. 한번 확인해 볼까요? 자, 우리 친구들 자료 육 번 어떤 거죠? 혼인신고서예요? 공법 같나요? 사법 같나요? 오, 우리 친구들 사법 같다고 하네요. 그런데 선생님이 질문을 하나 해볼게요. 자, 만약에 선생님이 결혼을 했는데 혼인신고를 안 했는데 나라가 처벌을 한다면 어떨 것 같나요? 오, 우리 친구들 굉장히 큰 목소리로 아니 선생님의 사적인 일인데, 그리고 또 어떤 친구는 아니 나의 일이라고 생각하면 저는 결혼도 하기 싫은데요, 혼인신고 하기 싫은데요, 사적인 거 아니에요? 라고 해주고 있네요. 우리 친구들 이러한 생각으로 우리 질문 나침반 해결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우리 친구들 이러한 공법과 사법은 공법과 사법은 생활 영역을 기준으로 공법은 국가와 관련된, 사법은 개인 간의 영역으로 구별을 한다고 우리 배웠었는데 이 두 개의 구별 과연 왜 하는 걸까요?
맞아요. 공법, 공적인 일에 사적인 이- 기준을, 사법을 갖다가 쓸 순 없고, 또 사적인 일에, 혼인신고 같은 사적인 일에 나라가 나서서 처벌을 한다거나 벌을 준다거나 하는, 나라가 규율을 한다거나 하는 공적인 법을 가져다가 쓸 수가 없기 때문이에요. 그 왜일까요? 목적이 다르기 때문이겠죠. 우리 공법 왜 있다고 생각하나요? 맞아요. 우리 영역에서 우리 친구들 잘 도출해 준 것 같은데, 우리 공법은 사회의 질서를 유지하는 규범으로서 역할을 하죠. 오, 너무 좋은데요. 그래서 맞아요. 교통사고 같은 거 다 처벌을 할 수 있게 되는 거겠죠. 또 어, 군대 안 간 사람들 아까 잡아, 잡아간다고 우리 친구들 유찬이 잘 찾아줬는데, 음, 그런 것들 다 무엇 때문에? 질서를 유지하기 위함이죠. 그리고 사법은 왜 따로 이렇게 개인 간의 관계에 대해서 법이 만들어졌을까요? 맞아요. 우리 개인 간의 사회생활이 원활하게 되기 위해서 이런 규칙을 정해놓은 것이 사법이 되겠죠. 자, 와, 우리 친구들 핵심 질문 해결이 아주 가까이 간 것 같은데요. 우리 친구들 공법과 사법 어떻게 다른지 이제 알겠나요? 좋아요. 왜 다른지도 알겠나요? 좋아요. 자료 육 번을 통해서 아주 잘 확인한 것 같네요. 우리 친구들 오늘 사 강으로 개념 한번 배워보았으니 지금부터는 형성평가 작성하고 성찰성장 포트폴리오에 내가 오늘 자료, 찾은 자료 중에 가장 도움이 됐던 것, 핵심 질문 해결에 도움이 됐던 것, 내가 가장 성장한 점을 기록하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